안녕하세요 여러분, 논팽이 노무사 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얼마 전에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던 체당금에 관련돼서 몇 가지 주요한 법 개정 사항이 있어가지고 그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첫 번째로 체당금이라는 명칭 자체가 변경이 되었습니다. 이 용어 자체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이 체당금이라는 제도의 접근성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부담을 느끼는 측면이 있어서 그 용어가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변경된 용어는 체불, 임금 등의 대지급금, 줄여서 대지급금이라는 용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대신 지불해주는 금원이라는 용어인데 그 변경된 용어도 그렇게 쉬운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기존에 비해서 조금이라도 좀 그 개념은 간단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. 그래서 이런 용어 변경을 통해서 국민들이 조금 더 읽기 쉽고 법의 내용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개정이 되었다라는 설명이 달려 있습니다. 아무튼 이제 체당금이라는 용어는 쓰지 않고 대지급금이라는 용어로 공식적으로 대체가 되었습니다. 두 번째 내용은 그 소액 대지급금의 지급 절차가 간소화되었습니다. 제가 체당금 관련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때 체당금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다. 그래서 일반 체당금 그리고 소액 체당금 그 두 가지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소액 체당금의 경우에는 고용노동부의 임금 체불 절차를 진행을 한 후에 그 체불 금액이 확정이 되면은 법원의 약식 재판을 통해 가지고 그 법원의 판결이 있으면은 그 확정 판결을 근거로 1,000만 원 이내의 금액에 대해서 지급받을 수 있는 소액 체당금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이 제도의 명칭 또한 소액 대지급금으로 변경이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는 이 뒤에 있는 법원의 확정 판결이 없더라도 고용노동부의 체불 진정 절차를 통해서 내가 받지 못한 금액이 얼마인지가 확정만 되면은 이로써 바로 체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용노동부 체불 진정을 통해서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라는 문서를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그 문서만 받으시면은 곧바로 소액 대지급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고용노동부가 예상한 바로는 기존의 소액 대지급금을 지급받는데 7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되었다면은 이 기간이 2개월 정도로 크게 단축이 된다라는 점을 이 제도의 개정 효과로 보고 있고요. 제가 생각했었을 때도 고용노동부 임금 체불 진정만 끝나면은 체불임금 700만원, 체불 퇴직금 700만원, 합계 금액을 1000만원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는 바로 지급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개정이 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.
체불임금 등으로 고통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이번 제도를 통해 가지고 훨씬 더 쉽게 그 금액을 받으실 수 있게 되니까 적극적으로 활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내용은 기존에 이 대지급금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불임금이 있는 회사에서 퇴직을 했었어야 했습니다. 그러나 퇴직 이후의 어떤 그 고용상의 문제나 그런 것 때문에 섣불리 체불임금이 있더라도 섣불리 퇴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요. 이번 대지급금 관련된 법 개정을 통해서 재직 중인 분들도 대지급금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개정을 통해서 재직 중에 체불임금이 발생하더라도 이 소액 대지급금의 지불 절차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재직 근로자에 대한 체불임금으로부터 생계보장에 대한 기능이 훨씬 더 강화가 되게 되었고요. 다만 이 재직 근로자에 대해서 적용하는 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지급금의 부정수급 문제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직 확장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고 저소득층의 근로자부터 단계적으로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고용노동부의 구체적인 시행계획이 나오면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번 영상은 이 대지급금 제도의 전반적인 개편의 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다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후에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영상 별도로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 전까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종합해서 다음번 영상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논팽이 노무사 TV였습니다.